네, 하이키 여러분, 우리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모실게요. 자, Stage W for Jeonnam 두 번째 무대를 꾸며준 하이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이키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Stage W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인사해 주시죠.
네, 저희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고래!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와!
그리고 한 분씩 자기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비타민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서열 1위를 맡고 있는 리더 서희입니다.
<laughs> 서열 1위.
안녕하세요. 하이키의 요염한 sugar girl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귀여운 막내를 맡고 있는 예리입니다.
네, 하이키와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키와 함께할 W토크 키워드 공개합니다.
네, 키워드는요, welcome입니다.
Welcome.
우리 하이키가 Stage W에서 처음으로 무대에 서는 거잖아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환영의 의미를 담아서 인사, welcome이 들어간 인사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네, Welcome to Stage W, welcome to 전남. 일단 저희 스테이지 W에 하이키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이키와 우리 하이키 함께하는 2023년 너무너무 기대되고 떨리는데요. 그런 만큼 저희 멋지고 다양한 무대 앞으로 준비 많이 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리이나 씨도.
네, welcome 마이키. <laughs> 그리고 welcome 전 세계 팬 여러분. <laughs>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스테이지 W에서 무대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얼른 전 세계 팬분들까지 만나러 가고 싶어요. 우리 얼른 또 이렇게 무대 섭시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기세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희서 씨도 얘기해 주세요.
올해가 전라남도 방문의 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전라남도에 아직 많은 곳을 방문해보진 못했는데요. 매력이 엄청나다고 들었어요. 저희 하이키처럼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연도에 한번 저희 하이키의 매력과 전라남도의 매력을 함께 알아보면 어떨까요? 준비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네, welcome 마이키! 오늘도 재밌고 즐겁게 즐길 준비 됐죠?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재밌게 즐겨봐요. 화이팅!
네. 아니, 우리 하이키 여러분들이 전라남도 방문회를 짚어주시고 이렇게 Stage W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Stage W 전남, 우리 앞으로도 하이키뿐만 아니라 멋진 아티스트들의 무대가 계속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Stage W 무대를 열어준 하이키의 다음 무대도 만나볼 텐데 어떤 무대 준비하고 있나요?
다음은 저희 하이키의 건강미와 청량미를 동시에 보실 수 있는 Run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네.
즐겨주세요.
그럼 하이키의 Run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지금? 네. 아, 반응이 지금 엄청 좋아요.
이렇게 저녁인데도 여러분들 이렇게 뜨겁게 반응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Stage W에서 글로벌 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리나 씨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저는요, 오늘 이렇게 Stage W에는 저희가 처음 무대를 섰는데 광화문에서 처음 무대 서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지금 굉장히 행복한 마음입니다. <laughs> 오늘 마이키도 만나고 전 세계 팬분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나 뵙고 있는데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아마 팬분들이랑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무대를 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아유, 이거 뭐야.
여러분 이렇게 밤에 저희 보러 와주셔서 또 이렇게 저희 응원해주시면서 활기차게 응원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여러분들께서 쳐주시는 박수와 밝은 미소에 저희가 웃으면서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최고.
날씨도 좋네요. <laughs> 근데 아쉽게도 저희가 마지막 곡이 마지막 곡이 남아버렸어요.
맞아요. 딱 한 곡 남았죠. 저희가 맞아.
어떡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많은 무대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러 갈 테니까요. 저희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라는 곡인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바로 한번 달려볼까요?
아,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저희가 노래 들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하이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